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린이 치어리딩 팀 드림 드림. 소리가 작아, 소리가 작아. 여러분들의 소리가 작아요. 드림 아이.
아, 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위한 홍보단 드림 서포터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성공을 위한 출정식 무대에 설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제 엑스포 유치 발표가 칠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모여 꼭 부산에서 유치할 수 있도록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곡 보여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음악 주세요. 바로! 다음으로 보여드릴 곡은 질풍가도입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음악 주세요.
바로 이공삼공 월드엑스포가 부산에 꼭 유치되길 기원하며 제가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부산에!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유치회를 세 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해볼게요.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부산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위한 홍보단 드림 서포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나 예쁜 우리 드림아이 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